안녕하세요. 연암국어 친구들, 과학기술 십 강입니다. 압전 효과와 이를 이용한 진동센서 기술 지문인데요. 여러분들 기술 지문을 읽을 때는 어떠한 기술의 구조나 원리나 과정에 입각해서 읽어주시면 되는데, 이 지문은 진동센서라는 이 기술에 대한 원리를 중심으로 파악해 주시면 되는 지문입니다. 자, 설명에 앞서서요. 여러분들 같이 풀어보면 좋은 지문이 있습니다. 이걸 보시고 만약에 자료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연암 선생님께 부탁해 보세요. 자, 연암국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일 문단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물체가 기준 위치에 대해서 반복 운동을 한다면 그 물체가 진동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러한 진동의 패턴이 반복되는 시간을 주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시간이 짧을수록 진동이 더 많이 일어나겠죠. 일 초 동안 주기가 반복되는 횟수를 주파수라고 얘기를 하면서, 시간인 주기가 만약에 짧다면, 즉 빨리 반복을 한다면 주파수는 당연히 높겠죠. 단위는 헤르츠를 이용합니다. 일상생활이나 산업 현장에는 다양한 진동이 있고요. 특히 산업 현장의 생산 설비에서 발생하는 진동은 제품의 수율을 감소시킵니다. 어, 좋은 상황이 아닌데요. 특히 초미세 공정이 요구되는 생산 공정에서는 진동으로 인한 비, 불량품 비율도 증가하고 생산 비용도 더 많이 들 뿐더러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하면서 작업자에게도 큰 해를 끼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안 좋은 진동, 문제점이 많은 진동을 빨리 진동이 일어났어를 판단하고 막아야겠죠. 그래서 진동이 있다라는 진동을 감지하는 진동 센서 기술은 불량을 막는 데 중요한 기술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진동 센서는 일반적으로 압전 효과를 이용합니다. 자, 그러면 압전 효과가 무엇인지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압전 효과라고 하는 것은 천팔백팔십 년 프랑스의 퀴리 형제가 처음으로 발견한 건데, 기계적인 외부 힘이 재료에 가게, 가해져서 기계가 좀 재료가 변형이 됩니다. 그러면 찌릿찌릿 전압이 발생한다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이번에는 전압이 걸리면 기계적으로 변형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다라는 건데, 변형이 일어나서 전압이 발생한다, 전압이 걸려서 변형이 일어난다. 서로 반대가 되겠죠. 이 모든 것들을 다 이제 압전 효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외력으로 인한 제, 외, 외력으로 인한 재료 변형으로 전기가 발생하는 것을 직접 효과라고도 하고 일 차 압전 효과라고도 하고요. 반대로 후자는 역으로 전기를 가하면 재료의 변형이 일어난다라는 것은 역압전 효과 혹은 이 차 압전 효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알아볼 진동 센서는 직접 효과 또는 일 차 압전 효과를 이용하기 때문에 요게만 밑줄을 그어두었습니다. 자, 위 그림을 보면 압전 효과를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림은 압전 효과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압, 압전 물질인 수정 결정의 모식도인데요. 자, 그림과 같이 자, 원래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화살표 방향으로 힘을 가하는 겁니다. 자, 요게 바로 쭉 잡아 늘리는 거, 인장이겠죠. 자, 인장하거나 이렇게 꾹 누르는 거 압축입니다. 그렇게 하면 플러스 이온과 마이너스 이온이 상대적인 위치가 변화하게 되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하가 쏠리는 현상인데 그게 분극 현상이라고 하나 봅니다. 분극 현상이 생기면 전기장이 형성된다는 것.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가 결론은 진동을 감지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진동이 발생했어 라는 걸 알려면 자, 이제 어, 이 재료에 기계적인 외력이 가해지는 게 바로 진동일 겁니다. 진동이 발생하면 자, 모양이 변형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전압이 발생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화살표 방향으로 힘을 가하거나 인장하거나 아니, 수정 결정을 인장하거나 압축을 하는 거. 자, 그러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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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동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면 이제 분극 현상이 생기고 전기장이 형성된다는 건데, 자, 원래 이렇게 생긴 친구가 자, 쭉 인장을 해보니까 이렇게 한번 반으로 나눠 볼게요. 위는 플러스 이온이 압도적이죠. 아래는 뭔가요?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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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온이 압도적입니다. 그래서 이쪽은 플러스 쪽으로 이쪽은 마이너스가 이렇게 분극 현상이 일어나고요. 압축을 했다고 봅시다. 자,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가 우세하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상대적으로 위치가 변화하다 보니까 전하의 쏠림 현상이 일어나요. 전기장이 형성되는데 이처럼 변형에 따른 분극 현상으로 전기장이 형성, 생성되는 것이 압전물질의 전기장 생성의 중요한 원리입니다. 압전물질의 인장 상황과 압축 상황에서의 전기장 방향은 서로 반대고요. 수정 결정의 변형 정도가 클수록, 자, 이때 변형은 뭐였나요? 진동 때문이겠죠. 자, 기계적인 외력, 바로 진동으로 보시면 되고요. 진동이 크면 클수록 전기장이 더 크게 형성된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압전 효과에 의해서 생성된 전기장을 측정하는 것이 바로 진동 센서의 원리인데요. 진동 센서의 성능이 좋다, 안 좋다라는 건 민감도로 나타내는데, 이 민감도는요, 얼마만큼 자극이 왔고 거기에 대한 반응이 얼마만큼 큰가라는 게 딱 라는 걸 측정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풋 대비 아웃풋이 얼마나 커? 그래서 이게 반응이 크면 클수록 민감하다, 즉 고성능이다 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겁니다. 자, 진동 센서의 민감도가 클수록 당연히 고성능 센서 여겨지는 거 맞고요. 진동 센서의 민감도라고 하는 것은 진동으로 인해서 힘이 압전 물질에 가해졌을 때 생성된 전기장의 크기인 전압을 가해진 힘 으로 나누어 준 값을 표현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자, 그러면 분자값에는 이제 전압, 그쵸? 자, 내 분모값에는 힘. 그래서 들어간 힘 대비 전압이 얼마만큼 발생했어. 자, 그러면 여기 분자값이 크다면 결론이 크겠죠. 맞죠? 그래서 민감도가 좋다라고 이야기를 할 건데 이렇게 정의하는 것이 일반적이긴 한데 일 번입니다. 단위 압력당 생성된 전압을 민감도로 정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단위 압력이라는 게 무슨 말인가요? 자, 단위 면적당 가해진 힘의 크기입니다. 이때 같은 물질이고 같은 센서고요. 가해진 힘도 동일합니다. 그런데 압전 물질의 크기가 다르면 생성되는 전압이 다르더라라는 것인데요. 자, 그러면 센서가 크면 클수록 이제 전압이 크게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면 성능도 좋다라고 나오겠죠. 그냥 크기가 클 뿐인데요. 민감도와는 관련이 없지 않습니까? 크기가 커서 결론이 크게 나오는 건요. 그래서 압전 물질의 크기와 상관없이 센서 자체의 성능을 비교하기 위해서는, 민감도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단위 압력당 생성된 전압을 민감도로 표현하는 것이 훨씬 더 바람직하더라. 그러니까 같은 면적으로 보겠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자, 백 킬로그램짜리 마동석이 있습니다. 마동석 씨. 자, 마동석 씨가 있는데 마동석 씨에게 십이라는 힘을 가했고, 자, 십이라는 결과물이 나왔습니다. 자, 그럼 민감도가 일이겠죠. 거기에 비해서 오십 킬로그램인 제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크기는 상대적으로 작게. 자, 전데요. 자극 이제 십이 들어갔고 십이라는 반응을 했습니다. 그러면 민감도가 같지 않습니까? 그런데 크기가 크면 결론이 잘 나온다. 이렇게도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면적으로 보겠다는 거예요. 같은 면적으로 봤을 때 단위 면적당 압력은 여기는 이제 오가 되겠죠. 어, 전체 면적이 이제 십이 들어갔으니까 반띵 가면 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에는 요게 들어간 자극 오, 결론 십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물이 좀 달라지겠죠? 자, 이런 식으로 같은 기준치를 두겠다. 이게 훨씬 더 민감도를, 어, 비교하는데 적절하다라는 이야기가 되겠고요. 최근에는 더 미세한 진동을 감지할 수 있는 민감도가 아주 우수한 진동 센서가 개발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요, 여러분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선생님이 미리 그려놨습니다. 자, 이걸 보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그림 실력이 조금 부끄럽긴 한데, 자, 계속 읽어볼게요. 어, 이 중 거미의 감각기관을 모사해서 만든, 어, 베꼈네요. 거미 모방 진동 센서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거미는 인간이 느낄 수 없는 매우 작은 미세한 음성, 진동까지도 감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 과연 어떻게 하는 걸까를 보니까 거미 발목 근처가 이제, 어, 핵심이었던 거죠.
거미 발목 근처에 미세한 균열 사이에 거리가 있는데 균열이 있나 봅니다. 이 거리가 진동에서 거리가 멀어졌다 다시 줄어들었다 멀어졌다 줄어들었다 라고 하는 걸 신경세포들이 어? 이 뭐야? 거리 멀어졌잖아 라는 걸 감지해서 진동이네를 알아차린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거미줄에 거미의 먹잇감이 있습니다. 아주 작은 애벌레겠죠? 자, 그러면 아주 작은 애벌레지만 거미줄이 조금이라도 흔들흔들 진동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거미 발목 근처를 보면 발목 근처를 보면 이렇게 균열이 있는데요. 자, 어, 발목이라고 쳐줍시다. 자, 이렇게 균열이 있는데 진동 때문에 멀어들었다 줄어들었다 한다는 겁니다. 자, 이것을 신경세포들이 어? 거리가 멀어졌어! 를 감지하고 거미도 알아챈다는 거죠. 오케이, 진동이 있으니 여기 먹잇감이 있군, 냠냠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든다는 거죠. 아주 어떻게 어, 이렇게 예민하게 어, 민감도가 좋은 이런 거미가 어, 신체 기관의 이제 그 특성을 가지고 인간들이 뭐야? 이걸 가지고 우리도 기계를 만들면 되겠는데? 를 생각해서 만든 게 바로 요 기계입니다. 센서인데요. 자, 이를 모방해서 플라스틱 기판 위에 백금 박막을 쌓은 뒤 수 나노미터 수준의 미세 균열을 만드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요거 부분이 이제 플라스틱 기판이겠고요. 이게 바로 백금 박막이겠죠. 자, 여기에 어, 여기 여러분들 눈으로 볼 때는 이제 보이라고 균열이 되게 크게 보이겠지만 아주 아주 수 나노미터 수준입니다. 균열을 만들어서 진동 센서로 활용한다는 건데, 백금 박막의 일부 영역은 균열 사이에 백금 박막이 서로 접촉하고 있고 다른 부분은 틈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균열은 이제 접촉한다, 다른 부분 이제 틈이 없고요. 이때 접촉하고 있는 있던 균열은 진동 때문에 약간 벌어집니다. 자, 그러면 벌어지면 진동이 가해지면요, 백금 박막 간의 접촉 면적이 변하는데, 만약에 접촉하고 있으면 전류가 잘 흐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틈이 생겨버리면, 진동 때문에 틈이 생기면 전류가 잘 흐르지 못하겠죠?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서 첫 번째 일정한 뭐를 가해준다? 전압을 가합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압을 가해주고, 자, 그 다음에 진동이 생깁니다. 진동이 커졌다, 작아졌다 하는 것에 따라서, 자, 여기 균열들이 벌어졌다, 다시 수축했다 하겠죠. 자, 그러면 전압을 가한 상태이기 때문에 전류가 흐를 텐데요. 자, 만약에 거리가 줄어들었다면 전류가 잘 흐를 거고요. 자, 그 다음에 거리가 멀어졌다면 전류가 흐를 수가 없어서, 어, 전류, 그러니까 어, 저항이 커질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옴의 법칙 아시죠? 자, 뒷부분 계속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일 단계 전압을 가합니다.
전압을 가하고요. 진동이 커집니다. 거기에 따라서 전기 저항도 커집니다. 어, 진동이기 때문에 어, 틈이 벌어지겠죠. 그래서 전류 흐를 수 있는 면적이 줄어들겠죠. 자, 그럼 전류가 잘 못 흘러요. 저항이 커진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여러분들 옴의 법칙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전류의 크기는 저항에 반비례합니다. 그래서 자, I는 R분의 V라고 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항과 전류 사이는 서로 반비례입니다. 자, 계속. 그러니까 저항이 커지니까 똑같은 전압, 일정한 전압을 가해줬으니 전류는 줄어들겠죠. 자, 저항의 변화나 전류가 흐를 수 있는 양을 측정하면 아, 진동 센서로 감지하기 힘든 주위의 미세 진동 크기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세한 진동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저항값이 변화한 걸 보면은 아, 진동이 일어났구나. 아주 작은 진동까지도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만든 진동 센서의 민감도는 진동에 의해서 센서 물질이 늘어난 정도를 분모라고 하고요. 자, 물질이 늘어난 길이값 에서 자, 저항 변화값. 자, 그래서 이렇게 적어두긴 했는데요. 자, 그러면 어, 틈이 벌어진 것에 비해서 저항 변화가 아주 잘 나타난다라고 하면 역시나 성능이 좋은 센서겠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한 값이 게이지 팩터라고 부르고요. 이 진동 센서의 민감도라고 부르기도 한다는 겁니다. 자, 반도체 산업과 같이 초심, 초미세 구조를 만드는 공장에서 미세한 진동은 미세 패턴의 배열에 영향을 주어서 불량 소자를 만들어내는 원인이 됩니다. 야, 이렇게 미세한 진동은 안 좋습니다. 따라서 미세한 진동을 감지할 수 있는, 즉 민감도가 높은 센서, 즉 물질이 늘어난 정도에 비해서 저항 변화가 아주 쭉쭉 잘 나타나는 친구는 불량을 미연에 막는데, 미연에 방지하는데 필수적이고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자, 우리 이 진동 센서의 필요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일 번 문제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윗글에 나오지 않은 부분은 미리 다 지워두었습니다. 이 번을 보시면 진동 센서의 일반적인 원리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압전 효과를 이용한다. 자, 그 다음에 이와 다른 원리를 이용한 진동 센서를 소개하고 있다. 거미의 그 발목을 어, 모사한 것. 그 무슨 기계였죠? 거미 모방 진동 센서에 대한 설명도 있었고요. 자, 일 번은 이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윗글을 읽고 답할 수 있는 질문이 아닌 것은, 솔직히 여기에서 이 진동 센서의 기술적 한계를 이야기한 적은 없죠. 자, 장점만 언급했고 필요성을 언급했을 뿐이지 한계점이나 단점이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지는 않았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윗글을 읽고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주기는요, 다른 말로 시간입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에 같은 패턴이 반복할수록 일 초 동안 반복하는 횟수는 당연히 어, 높아지겠죠. 어, 근데 여기에는 서로 비례관계네요. 그래서 높다라고 할 거면 요거는 낮다라고 바꾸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차 압전 효과는요. 자, 이거는 전압이 가해졌을 때 기계적으로 변형이 일어나는 거였죠. 자, 근데 어, 먼저 기계적으로 변형을 해야 된다니 아니겠죠. 먼저 전압을 가해줘야 됩니다. 자, 삼 번입니다. 정답이고요. 단위 힘당 생성된 전압으로 정의된 민감도는요, 압전 물질의 크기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렇죠. 그렇죠? 자, 요게 아까 삼 문단에 있었던 이야기고요. 자, 이게 바로 민감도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수정 결정에 각각 인장힘, 압축힘 가해졌을 때 전기장 방향은 서로 다르다 였고요. 자, 그 다음에 진동 센서를 구현하기에 일 차 압전 효과가 좋아, 이 차 압전 효과가 좋아서 뭐가 더 유리해 이런 얘기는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진동 센서에는 이 일 차 압전 효과를 이용한다고 했고요. 이 차 압전 효과를 사용한다, 안 사용한다 이런 언급은 없었습니다. 그냥 압전 효과가 무엇인가를 설명할 때 잠깐 언급하고 말았죠. 자, 그 다음에 사 번인데요. 거미 모방 진동 센서가 바로 기역 부분입니다. 자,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인데요. 자, 기계적 변형에 의해서 물질의 전압이 생성되는 원리가 아니고 먼저 여기에 자, 일 번 전압을 가한 상태에서 저항값 변화를 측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전압이 생성되는 게 아니고 전압을 가해주는 거고요. 자, 이 번 감각기관의 신경세포를 이용한다 라고 하고 있는데 아유, 이러면은 거미 너무 슬픕니다. 거미 곤충 학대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용한 게 아니고 베꼈다, 거기에서 팁을 얻었다 라는 것이죠. 삼 번 압전물질을 이용한 센서에 비해서 미세한 진동을 감지할 수 있다죠. 더욱더 발전된 기술이었고요. 사 번 전압을 가해서 전류량을 측정하기 때문에 전하의 쏠림 현상에 기반한다 라고 볼 수 있다. 자, 전압을 가해서 저항값을 파악하는 것이고요. 전하의 쏠림 현상, 분극 현상 이것은 아니라 저항값이 얼마만큼 변했냐, 전류가 흐르는 양이 얼마나 변했냐라는 걸 본다는 것입니다. 자, 전하의 쏠림 현상은 요 거미모방 진동 센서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자, 센서 물질이 늘어난 정도 분모값입니다. 저항값의 변화 분자값입니다. 당연히 여러분 분자값이 클수록 결과값이 커지겠죠. 그래서 어, 이거에 비해서 분모에 비해서 분자값이 클수록 게이지 팩터, 즉 민감도도 커지는 고성능 센서다. 오 번이 정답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오 번인데요. 자, 어, 피브이디에프라는 고분자는 알파상, 베타상으로 존재하고요. 자, 알파상은 변형이 되더라도 분극 효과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베타는요, 변형에 따른 분극 효과가 생겨나고요. 자, 요거는 이제 분극 효과 안 일어나는 거, 여기는 이제 분극 효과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수축 인장에 따라서 오, 요 상대적인 위치가 바뀌겠네요. 자, 코골이 베개 진동 센서는요, 피비디에프라는 고분자 물질이 진동에 의해서 변형될 때 전압이 생기는 효과. 자, 여러분 이거 일 차인가요? 이 차인가요? 일 차겠죠? 일 번 해결됐고요. 자, 이는 사용자가 코를 골 때 발생되는 소리에 의해서 머리에 전달된, 전달되는 진동을 검출하는 원리를 이용한 것인데, 그림은 코골이 베개 진동 센서의 그래프를 나타낸 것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전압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변형이 크면 클수록, 변형이 클수록 전압이 크다 라고 나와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시간쯤에 전압이 되게 크게 걸렸어요. 그러면 변형이 많이 가해졌다. 즉 진동이 세졌다. 코를 되게 세게 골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머리에 부착되어 있는 센서는 압력되는 진동에 비례해서 전압이 생성되었고 전압의 절대값을 그래프로 표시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번 같은 경우, 일 번은 아까 전에 해결했고요. 자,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알파상이 있어야 되나요? 베타상이 있어야 되나요? 베타상이 있어야겠죠, 여러분. 분극 현상이 일어나야지 이제 어, 전기장도 형성되는 거 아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자, 이렇게 베타상이 많아야 된다라고, 베타가 아니고 델타 아닌가요, 여러분? 자, 어쨌든 삼 번입니다. A의 코골이 상황과 동시에 외부의 더 큰 진동이 센서에 전해지더라도 A의 봉우리 높이는 변함이 없겠군이라고 했는데, 더 큰 진동, 외부의 힘이 더 크면 변형 정도도 크고 거기에 전기장도 크게 형성된다. 그래서 A라는 시간보다는 B라는 시간은 훨씬 더, 어, 큰 자극이 가해져서 전압도 크게 걸린 거겠죠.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자, A는 B에 의해서 변형 정도가 작, 삼 번이랑 같은 문제죠. 변형 정도가 작아서, 즉 외부에 더 작은 진동이 있어서 높이도 낮다라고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오 번이 조금 헷갈리셨을 것 같은데, B에 비해서 A가 민감도가 어떻다, 센서 성능이 어떻다 라고 하는 것은 센서가, 센서가 A와 B 이렇게 서로 다른 센서가 있을 때 요게 좀 더 좋은 기능이야, 요 기계가 좀 더 좋아를 나누는 거고요. 이거는 시간에 따라서 어떤 센서, 하나의 기계죠. 하나의 기계가 A 시간에는 이만큼 코골을 골았고 B 시간에는 이만큼 코를 골았다. 같은 기계에서 시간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같은 센서라서 성능은 같습니다, 여러분. 자, 육 번 문제인데요. 자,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음, 흐른다는 게 이제 가스, 전기 이런 것들이 선이나 뭐 관을 지나, 통해서 지나간다라는 의미라면 이때 흐르다라는 게 서로서로 같은 문맥으로 쓰인 거고요. 자, 일 번부터 보시면 여러분들 본문에서 막는 것은 어떤 현상이 일어나지 못하게 막는 건데 여기에서 어음을 막지 못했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은요. 어떠한 돈 이런 것을 약속된 날짜, 약속된 장소에서 어, 나는 꼭 돈을 갚겠다라는 것을 약속하는 유가 증권을 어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 돈을 갚겠다라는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라는 거죠. 즉 다른 말로 바꾸면 뭐죠? 돈을 갚는다. 자, 돈을 갚는다. 돈을 갚지 못했다라는 뜻이겠죠. 자, 그 다음에 이 번은요. 사무실에서 사물을 보는 직원이라고 할 때 이 문맥에서 본다는 것은 어떤 일을 맡는다라는 지문이에요. 하지만 지문에서, 본문에서는 보다는 게 정말 시각적인 거, 눈으로 어떤 대상을 안다라는 그런 뜻이었습니다. 삼 번 어, 반가운 기색을 나타냈다라고 할 때는요. 뭐 내면적인 심리, 현상 이런 것들이 얼굴이나 몸이나 행동이나 이런 것들로 나타난다라는 그런 기색이라는 게 나왔고요. 자, 어, 본문에서 나타낸다. C 부분에서는 어떤 일의 결과나 징후를 겉으로 드러낸다. 뭐 약간 이런 뜻이었습니다. 사 번 본문에서 D 벌어지다는 갈라져서 사이가 벌어지다 였죠. 하지만 여기 사 번에서는 뭔가요? 어떤 일이 일어났다 이런 뜻 아닙니까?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자, 여러분 어, 기술 지문 열심히 풀어주신 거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십일 강에서 만나요. 안녕.